외교적 판단 능력이라는 게 매우 떨어지는 분이에요, 이분은. 그러면서 골프를 쳐가지고 이거를 트럼프하고 하겠다고? 그러니까 이 중요한 시점은 본인이 다 말아먹으면서 개인적으로 이 판단을 잘못 못하면서 이렇게 이게 맞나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솔직히 그냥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예.
골프도 치지 마라 그냥. 그러니까 뭐 외교를
아, 그,
아니 너무
안
아, 대통령,
대통령을
했으면 좋겠어.
대통령인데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해?
네.
아니, 그러니까 뭐를 한다고 해가지고 개선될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핑계.
연례다. 그래서 이제 연습을 좀 했다.
네.
이런 내용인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엘피지에이에도 백 위권 우리 여자 선수가 열네 명이나 있고 피지에이엔 네 명이나 있다.
무슨 소리야? <laughs> 무슨 상관이야?
<laughs> 골프는 대중화됐다라면서 이제 박세리 선수 이야기도 나왔고요.
어?
어제.
골프는 뭐 많이 치시죠. 뭐 여기 계신 분들도 치실 텐데 그거랑 대통령이 연습하는 게 무슨 <laughs> 상관이야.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아.
네, 여튼 그래서 대통령이 아, 외교를 위해서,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을 준, 저, 대비해서 골프 연습을 했다는 게 이제 공식 입장인 거군요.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된 이상 정말 골프를 안 치면 안 되게 생겼어요, 지금.
네. 이제는
트럼프랑 어떻게든 골프 자리를 만들어야 되게 생겼는데.
트럼프 되기도 전부터 이미 연습을 했죠.
팔월부터 예, 일단 한 걸로 지금은 알려져 있죠.
네.
네, 트럼프가 될 걸 미리 예상하고.
음, 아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진짜 대환장 파티였어요. 이게 <laughs> 어저께 이제 답변들이 보면서 어, 미치겠더라고 진짜.
<laughs> 네.
<laughs>
와, 정확하게 정성국 의원이 그
어.
네, 맞습니다.
얘기를 했어요.
네.
그 박세리 얘기를 뭐라고 했냐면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박세리 선수 있지 않나?
음.
아이엠에프 시절 박찬호의 메이저리그와 박세리의 골프는 많이 회자됐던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 네.
거의 삼십 년 전 가까이 전인데도 박세리 선수가 그런 큰 성과를 이뤘을 때 국민들이 박수를 치지 않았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어.
어.
그렇죠.
어.
<laughs> 이게 무슨 뭔 소리야 이게?
구십칠 년이면 제가 세 살 때입니다.
윤석 아 그렇군요.
어머.
네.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골프를 치는 거하고 박세리가 아이엠에프 때 박수를 받은 거하고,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윤석열 대통령이 골프를 치면은 박수를 받아야 된다.
아. 네. 아.
외환위기급이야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아, 국란입니까?
어 국난이야 지금.
아.
완전히 나라 망하기 직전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골프를 치고 다닌다.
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박수를 쳐야 된다는 이런 논리거든 이게.
아.
음. 아니 그 뭐 나라가 어렵긴 어렵죠
이, 어.
어렵죠.
요즘에.
어.
어렵긴 한데
예.
<laughs>
그렇다고 <laughs> 그럼 이렇게 양말 벗고 이렇게 물에 들어가서.
어 진짜 저는 보면서 와 대환장 파티다. 진짜 말 나오는 게 정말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네. 네.
예.
뻔뻔한 걸 넘어가지고 참 무식한 해명인 것 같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러한 발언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하고 반박하는 게 뭔 의미가 있을까,
음.
아.
그런 자괴감도 들고, 제가 이 발언들에 대해서 평론하려고 평론가를 했나라는
네.
<laughs> 자기가
그러한 생각도 들고 <laughs> 참 너무 한심하고요.
<laughs> 네. 아.
배울 수 있죠. 칠 수 있죠. 근데 때와 장소와 시간을 가려서 해야죠. 을지 프리덤 훈련을 하고 공무원들 다 비상인데
음.
음.
본인 골프 치러 가는 게 맞아요? 무인기 때문에 북한에서 막 지금 도발행위 하겠다라고 해서 전군의 비상 경계령 딱 내려놓고 군 통수권자가 갑자기 가가지고 부킹도 안 해놓고 야 비워!
음.
그래가지고 골프 치는 게 맞냐고요 이게.
음.
그리고 얼마나 골프 천재인지 모르시겠지만 팔 년간 안 하시다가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라운딩하고 골프 치면은요 거의 한 백이십 개 쳐요.
음.
그럼 라운딩 자체가 안 돼요.
아,
음.
이거는 외교가 안, 트럼프가 되게 화가 났을 거예요.
연습장에서 했었어야 됐다.
이렇게
아.
예.
딱 쳤는데 오비, 딱 쳤는데 해저드, 딱 쳤는데 쪼루, 쓰리 퍼팅, 포 퍼팅 막 이러면은 트럼프가 뭔가 좀 이렇게 골프를 통해서 우호관계를 증진하려고 해도 골프 잘 치는 사람들은요, 골프 못 치는 사람 상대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아. 네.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이런 해명을 한심하게 하면서 국민들 보고 믿으라고 하는 게 과연 맞는 것이냐.
네. 음.
아니 진짜 정말 너무 답답하고 창피해요, 정말.
창피하다. 근데 요것도 취재한 기자를 약간 좀, 예, 과하게.
네네. 예. 이게 저는 제일 황당한 대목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경호처가 그 당시에 골프장 인근에서 취재하던 기자를 붙잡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래서 너무 과잉 진압을 했다는 논란이 있었죠. 실제로 이 기자는 입건되기도 했고 핸드폰을 빼앗겨가지고 사진을 지우라는 이야기를 계속 들었고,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 경호처 차장이, 김성훈 차장이 저희가 만약에 그 기자를 적발 못해서 기자들이 숨어서 촬영한 사진이 다음날 언론에 나왔다면 지금보다 더 큰 논란의 중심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앞으로도 그럼 이렇게 사진 찍는 경우에 기자라고 해도 계속 사진기 빼앗고 카메라 빼앗을 것이냐고 질문을 받으니까 그렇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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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경호 활동을 하겠다.
네. 아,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경호 활동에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음. 음.
기자 이렇게 대한 거에 대해서도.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호- 네.
음, 굉장히 뻔뻔하고, 음, 이건 그러니까 언론 자유를 뭐 많이 위축시키는 거, 그리고 자유를 이제 입에 달고 살았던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의 이제 문제점인데, 저 요거 또 앞단에 나왔던 얘기 중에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음. 네.
이제 정말로 우리 그 트럼프 정부하고의 외교가 정말로 중요했다라고 한다라면은 그 오마이뉴스에 이제 이충재 전 한국일보 논설실장이 이충재 칼럼을 이제 오마이뉴스에 쓰는데 그 얘기를 지적을 했어요.
음. 음.
트럼프 아들이 장남이 올해 사월하고 팔월에 두 번 한국을 왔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기업의 초청으로 공익 목적으로 자금 모금을 위해서, 그러니까 극빈 가정을 위한 무료 기저귀 사업을 하는 건데 순복음교회 가가지고 여기서 뭐 간증도 하고
음. 네.
그렇죠.
그랬다라는 거예요.
음.
예.
사월하고 팔월 두 번을 왔어요.
네.
네.
특히 팔월, 팔월 달에 골프장을 가지 말고 트럼프 아들을 만났어야지.
음.
트럼프 아들이 어느 정도냐면은 트럼프 정부의 김건희예요 지금. 아 진짜 실세라고요.
아유.
진짜 실세.
네.
아들인데.
장남, 장남.
예, 아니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패밀리 비즈니스가 이게 new normal이 됐어요.
네. 네. 콘텐츠 만드시는 분인가 보죠?
농담이 아니라.
네.
예, 그러니까 진짜로 최고 실세라고 지금 불리고 있어요.
네네.
이
어.
네.
아들이 트럼프 주니어가 하자는 대로 지금 국정이 되고 있다. 뭐 이렇게 될 정도로 여기 그 그러니까 윤석열의 김건희가 있으면 트럼프한테는 트럼프 주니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음.
아, 콘텐츠.
돼요.
팔월 달에 왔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일본처럼 아소다로가 사, 올해 사월에 갔어요. 전 총리가 가가지고 트럼프를 만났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일본도 한미일 동맹 중에서 그렇게 일본도 동, 미국의 동맹을 중요시하지만은 필요하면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리급이 가요.
음. 네.
윤석열 대통령이 그러면은 트럼프가 왔으면은, 저 아들이 왔으면은 본인이 안 만나더라도 누군가를 접촉을 했었어요.
네.
몰래 뒤에 됐어. 그런 얘기가 일도 없어. 이게 만약에 있었으면은 이미 자랑했겠지.
음.
이제 바이든 정부 다 넘어갔으니까.
음.
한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예전에 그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 왔을 때도 그때도 안 만나.
네네네. 하원의장. 네.
언제부터 중국을 그렇게 존중했다고 갑자기 휴가 가서 휴가 가가지고 연극 연극은 보고 할 거 다 하면서 또 안 만났지.
어. 휴가 기간 예.
그러니까 외교적 판단 능력이라는 게 매우 떨어지는 분이에요, 이분은. 그러면서 골프를 쳐가지고 이거를 트럼프하고 하겠다고? 그러니까 이 중요한 시점은 본인이 다 말아먹으면서 개인적으로 이 판단을 잘못 못하면서 이렇게 이게 맞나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솔직히 그냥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예.
예, 골프도 치지 마라 그냥. 그러니까 뭐 외교를
아, 그,
아니 너무
안
아, 대통령,
대통령을 예.
했으면 좋겠어.
대통령인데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해.
네.
아니, 그러니까 뭐를 한다고 해가지고 개선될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핑계해가지고 맨날 놀러 다니고 본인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아하.
그러니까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아이, 뭐 생각이 있겠죠.
예.
아이, 그 뭘, 뭐래도 하.
아니 그래도 그 외교를 통해서 잘하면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아, 저,
그늘집에만 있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아,
에.
기대해 주세요, 우리 럼프 형하고 케미를.
네.
팔 년 만에 골프채 잡았는데 보기 플레이어라고 조선일보가 썼던데.
아, 근데 골
예.
아.
<laughs>
골프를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인 줄 아세요?
골프를 제일 좋아하는 나라요?
어디예요?
칠레.
아.
<laughs> 난 이런 동 좋아합니다. <laughs> 네, 참 재밌네.
<laughs>